파크골프는 이렇게 홀에 표시가 되어 있고요. 티박스는 이렇게 티 위에 공을 올려놓고 칠 수 있도록 이렇게 티가 홀에 항상 부착되어 있습니다.
티샷 치겠습니다.
박근혜가 못했어. 그 다음에 박근혜. 그 다음에 이시야.
오늘 티셔츠 치겠습니다.
그 다음에 홍한영.
그럼 그 김태희 남편 비로 하는 거 어때?
Good shot.
오, 야야야, 들어간다. 오, 거의 붙었겠다.
이시야.
그렇죠. 오, 이것도 좋다. 이것도 좋아.
이시야.
네.
오! 오, 잘 쳤어, 잘 쳤어. 오비 아니야, 오비 아니야.
아니면 들어갔다 아니에요 이거? 그니까 나 사타나 이거.
오, 야.
Good shot.
잘 쳤다, 이번에 다들. 야, 잠깐, 잠깐 남았어, 다윤이.
이리 와.
다현이를 생각을 못. 다현이 대포 잡혔어.
존재감 없어?
네.
야, 피지컬은 다윤이가 최고야.
하지만 존재감이 없을 뿐.
Good shot.
야, 다현아 담비.
야, 다윤이도 붙었다. 다윤이도 붙었어.
잘 쳤어.
야, 네 명이 다 잘 쳤어. 오!
여기.
좋아, 나무 걸리는데?
네.
어떻게 칠 거야? 내가 봤을 때는 저쪽 하얀 말뚝 쪽으로 쳐가지고 이렇게 흘러내리게 쳐도 될 것 같은데? 한번 해봐봐. 쳐서. 그렇지. Good shot.
약간 쳤어.
김주아 3타 치겠습니다.
아, 아깝다. 마무리.
김주아 4타 치겠습니다.
자, 여기. 박근호 이거 먼저 처리해.
우리의
버디, 버디 찬스.
마크 하고 해야 하는 거 아니냐? 버디 찬스.
박번호 2타 치겠습니다.
오, 나이스 버디.
여기도 버디.
버디 찬스.
아! 지금 멀리서 학생들이 파크골프를 즐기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크골프를 즐기고 있습니다. 체육수업을 이용해서 파크골프장에 와서 이렇게 즐겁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 가지 홀이 여러 개로 이루어져 있어서 학생들이 동시에 모두 기다리지 않고 바로바로 즐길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자, 저 여학생이 티샷을 하고 있나 보겠습니다. 자, 어때요? 소리가 굉장히 크죠? 이렇게 멀리서 있는데도 소리가 굉장히 큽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앞팀이 지금 그린 위에 있어서 뒤에서 대기 중입니다. 자, 퍼팅을 하고 있네요. 저 멀리서. 자, 저쪽 홀 한번 보겠습니다. 학생들이 저쪽 홀에서는 또 진행을 하고 있죠. 자, 오늘 날씨가 아주 상쾌해서 경기하는 학생들도 굉장히 즐겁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앞에 그린 플레이가 끝나서 뒤 선수들이 지금 하고 있는데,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학생들이 지금 마스크를 착용하고 파크 골프를 즐기고 있는데 움직임이 과격하지 않아서 크게 위험한 상황은 생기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주 걸으면서 신체 활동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학생들이 파크 골프에 참여하고 있는 모습을 봤습니다.